저희 배우님들 준비되신 것 같아요. 다 무대 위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김대현 치악기가 지금 옆에 딴 극장에서 좀비가 되고 있는 관계로 김대현 치악기만 빠진 상태에서 다 같이 마지막 그래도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식순에 의하여 스탠바이 컴퍼니 대표님 최민우 대표님께서 나오셔서 저희 졸업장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받으실 분은 공로상 작 연출 오인하님. 네. 이 사람은 뛰어난 글솜씨와 섬세한 연출력으로 비가 오나 해가 쨍쨍 내리쬐나 변함없이 B클래스 공연장에 출석하며 작품에 대한 애정을 몸소 선보인 바 그 공로를 인정받아 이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2018년 7월 15일 스탠바이 컴퍼니 최민우. 네. 다음은 김택상 역의 이이림. 위 사람은 88회 공연 기간 동안 공연을 관람하는 모든 관객들에게 단 1의 위화감도 들지 않도록 혼신의 노력으로 10대 연기를 거뜬히 소화한 것에 대해 정말로 정말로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졸업장을 드립니다. 2018년 7월 15일 스탠바이 최민우. 네, 다음은 이수연 역의 조풍래님. 네, 대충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이 순서입니다. 네. 위 사람은 제법 잘생겼고 제법 노래도 잘하고 제법 좋은 성격으로 팀이 제법 좋은 분위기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한 것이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졸업장을 드립니다. 2018년 7월 15일 스탠바이 컴퍼니 최민우.
네, 다음은 김택상 역의 박은석님. 위 사람은 자신이 갖춘 뛰어난 재능을 숨겨야만 하는 극한 상황 속에서도 우수한 연기력으로 공연에 기여하였으므로 든든한 중간자로 팀을 이끌어 주었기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졸업장을 드립니다. 2018년 7월 15일 스탠바이 컴퍼니 최민우. 네, 다음은 서정인 역의 고애리님. 이 사람은 아름다운 외모 속에 숨겨진 카리스마와 반전 매력으로 유쾌한 웃음을 선사하고 솔선수범으로 팀을 잘 챙겨주며 보살펴 주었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스탠바이 컴퍼니 최민우. 네, 다음은 이수연 역의 양지원. 이때는 기역 니은순입니다. 위 사람은 공연 기간 내내 외유 내강의 본체를 버리고 외강 내유의 캐릭터를 완벽하게 표현하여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졸업장을 드립니다. 2018년 7월 15일 스탠바이 컴퍼니 최민우. 다음은 치아키 역의 조원석님. 위 사람은 부리부리한 눈과 오똑한 콧대, 날카로운 턱선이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순수한 연기를 선보이며 캐릭터에 몰입한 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졸업장을 드립니다. 2018년 7월 15일 스탠바이 컴퍼니 최민우. 네. 다음은 서정인 역의 남유라님. 위 사람은 상냥함이 뚝뚝 떨어지는 실제 성격만큼 자상한 선생님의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관객들의 심금을 울린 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 2018년 7월 15일 스탠바이 컴퍼니 최민우. 네, 다음은 이환 역의 오경주. 이 사람은 순진무구함과 서늘함의 온탕과 냉탕을 오가는 연기로 모두에게 감동을 선사한 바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졸업장을 드립니다. 2018년 7월 15일 스탠바이 컴퍼니 최민우.
네, 그다음 이환 역의 최문석. 이 사람은 프로필 촬영장에서부터 뛰어난 사진빨로 팀 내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으며 팀의 막내다운 발랄함으로 많은 이들에게 즐거움을 주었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졸업장을 드립니다. 2018년 7월 15일 스탠바이 컴퍼니 최민우. 네, 원래는 김대현 치아키가 오늘 그쪽 공연이 끝나면 좀비의 피를 빨리 닦고 와보겠노라 하였으나 지금 아직 피를 제대로 닦고 있지 못한 듯합니다. 일단 참석은 추후에 저희가 사실은 졸업장을 미리 전달을 해서 영상을 하나 담아놓은 게 있어서요. 나중에 혹시라도 늦게라도 나타나지 않을 경우 저희가 SNS를 통해서 졸업 소감 발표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끝에 있는 박은석 배우님부터 저희 일단 졸업 소감 그리고 관객들한테 마지막 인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희 연극 B Class 그동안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이 기간 동안 관객분들과 정말 이야기를 잘 소통한 것 같아서 저도 좋고 되게 관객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즐겁게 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참 공연이라는 게 진짜 철저하게 어떤 이 협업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정말 이런 팀을 만나서 너무 행복했고 진짜 다시 없을 것 같아요. 이런 팀워크가 진짜 너무 좋았고 진짜 너무 재밌게 했고 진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주 두 달? 연습 기간까지 하면 3달 정도 되죠. 3달 정도, 그 정도 되는데 시간이 정말 빨리 갔던 것 같습니다. 정말 그동안 이 연극 B클래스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 네 달, 네 달. 예, 4달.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B클래스는 돌아올 겁니다. 예, 여러분이 열심히 그동안 또 응원해 주시면 반드시 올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laughs> 나이가 두 번째인 조풍래입니다. 재연이에요. 제가 초연 때도 졸업장을 받았는데 또다시 졸업장을 받게 됐네요. 집에 졸업장만 3개가 됐어요. <laughs> 네. 초연 때 마무리 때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제가 대학로에 나와서 예술단이란 단체에 있다가 나와서 처음으로 창작 작품을 하게 된 작품이어서 첫사랑 같은 작품이라고 말을 한 적이 있었는데 여전히 그 말이 유효하고, 그리고 초연보다 사실 굉장히 지금 재연 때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 같아서 저를 비롯한 초연 배우 그리고 이번에 재연에 참여한 배우들이 굉장히 흐뭇해하고 뿌듯하게 공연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채워주신 그리고 여태까지 88회 동안 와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이 영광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감격을 돌리고 싶고요.
사면이 올라오면 네, 또 한 살 먹게 되겠죠? 그러면 이미양과 저랑 <laughs> 대현이는 저기 연출님과 협의해 보고 그때도 교복이 어울리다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기다리는 동안 말을 정리하려고 애썼는데 아직도 정리가 잘 안 되고 있어서 제가 <laughs> 만약에 실수를 하더라도 좀 예쁘게 봐주시고요. 저도 굉장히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 같아요. 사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혹은 또 제가 생각하는 서정민 선생님을 제가 잘 이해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지막에 여러분이 커튼콜 때 박수를 보내주시고 이렇게 정말 따뜻한 호흡을 주실 때 저도 모르게 막 울컥울컥 할 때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이렇게 제가 사랑을 받아도 되는지 저도 막 너무너무 감사해서 어떻게 할지 모를 상황들도 너무 많았었고, 아무튼 저는 B클래스를 통해서 앞서 오빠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너무 좋은 배우와 그리고 연출팀 그리고 스태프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했고요. 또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장기 공연을 처음 해봤어요. 그래서 2달 넘는 공연 시간이 언제 갈까, 이게 끝날까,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벌써 끝이 나가지고 되게 아쉽네요. 아까 은석 배우님도 말씀하셨듯이 <laughs> 제가 <laughs> 아니, 은석 오빠. 저는 진짜 이런 팀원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되는 연습 기간과 그런 공연 기간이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얘기를 더 힘있게 같이 만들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고, 정말 고생 많았던 우리 이나 연출님 정말 감사드리고, 포함해서 우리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진짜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관객 여러분 진짜 힘 받아서 열심히 할 수 있었어요. 너무 감사했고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이 불혹의 나이에 <laughs> 방귀 꼈니? <laughs> 불혹의 나이에 교복을 입게 해준 이나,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입게 해준 이나 작가 연출 그리고 대표님 이하 스태프분들께 감사드리고 그 교복 입은 모습을 이쁘게 봐주신 여러분들도 역시 너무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B클래스는 저한테 좀 선물 같은 작품이고 절실한 작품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절실함으로 또 택상이를 2년 동안 연기할 수 있게 돼서 또 많이 택상이의 마음이 전달됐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작년보다도 더 열심히 노력하고 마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 이제 퇴근길 하고 얘기 나누면 이제 저한테 B클래스가 너무 힐링되는 작품이고 삶에 있어서 하고 싶은 것과 해야 되는 것 사이에서 고민하고 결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시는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반대로 제가 힐링받고 저도 굉장히 제가 배우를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뿌듯해하고 감사하고 반대로 되게 많이 감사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태프분들도 배우들도 당연히 열심히 다 했지만 또 관객분들이 없으면 저희 작품도 이렇게 잘 되지 않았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는 진짜 B클래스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다시 돌아올 때까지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을 잘 못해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앞에서 이림 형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라고 얘기했죠? <laughs> 예. 잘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아, 예. 아무튼 예, 제가 사실은 이 극 자체가 사실 여러분들께 되게 힐링이 되고 격려가 되고 응원이 될 수 있는 작품인데, 사실 저는 이번 작품 하면서 진짜 여러분들께 되게 감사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사실 공연 중간에 좀 아팠어요. 아파가지고 막 되게 멘붕도 오고 막 되게 이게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나 라면서 이렇게 되게 힘든 상황이었었는데 관객 여러분들께서 그거를 이해해 주시고 그런 점들을 되게 배려해 주시고 또 정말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니까 너무 힘이 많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 형님, 누님, 또 동생, 또 우리 대표님 뭐 이렇게 너무 우리 친구, 예, 친구까지. 네, 제 친구가 제일 많이 하여튼 네, 너무 다들 너무 이게 힘들 때 응원해 주니까 그러니까 그걸 막 뭐라고 질타하는 게 아니라 막 응원을 해주니까 너무 마음이 좀 너무 따뜻하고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너무너무 감사드리다고 모두에게 진심으로 좀 인사드리고 싶고 저도 앞으로 그렇게 살아야겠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랑을 나눠주면서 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했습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laughs>
네, B Class 하면서 참 많이 느끼고 생각하고 배우고 했습니다. 처음에 이 치아키라는 이제 친구를 만났을 때 어떻게 이렇게 착한 사람이 있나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그 친구를 이해하고 이제 연기하려고 이제 다가가다 보니까 저도 되게 위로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조원석이 좋은 사람이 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었었고, 저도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즐거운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단 지금 <laughs> 갑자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를 이렇게 캐스팅을 해주신 인하 연출님이랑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캐스팅이 됐을 때부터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할 때까지 정말 보고 느낀 것도 많고 참 배운 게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러 와주시는 많은 관객분들한테 정말 감사한 마음도 많고, 다시는 이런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이제 18년도는 저한테 그냥 B Class 하나로 남을 것만큼 정말 저한테 큰 작품이거든요. 의미도 깊고, 그래서 그런 작품을 이렇게 좋은 형 누나들과 함께 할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모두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뛰어놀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신 대표님과 연출님께 우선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B클래스 위해서 노력하고 힘들어도 뛰어다니신 스태프분들 모두에게 감사 인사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공연하면서 참 많은 걸 받은 것 같아요. 형님들 같이 배우 해주신 형님들, 누나, 유라 다 받은 것도 많고 관객분들께도 받은 게 너무 많아서 잘 마음에 담아두고 앞으로도 배우 생활 열심히 해서 좋은 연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환희에게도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아, 여름이 한창이네요.
웃으시라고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제 여름이 끝나면 또 가을이 되고 또 쓸쓸하게 낙엽이 지고 또 춥고 힘겨운 겨울이 오겠죠. 네. 객석에 앉아 계신 여러분 모두가 저희 B Class 팀한테는 모두가 봄이셨습니다. 진심으로. 네. 우선 첫째로 감사해야 될 분들한테 먼저 감사 말씀을 좀 전해드릴게요. 네. 창작진으로서, 연출로서, 작가로서 저를 무한 신뢰해 주시는 우리 스탠바이 컴퍼니 대표님과 또 우리 프로덕션 팀의 PD님들, 홍보 마케팅 팀 분들, 그리고 언제나 저의 귀가 돼주었던 우리 음향 오퍼님, 그리고 저의 눈이 돼주셨던 조명 오퍼님, 그리고 작곡가 김여운님, 그리고 또 제 곁을 지켜주던 조연출 왕정민님, 그리고 언제나 우리 배우들을 챙겨주시고 신경 써주신 컴퍼니 매니저님, 네, 그리고 하우스 매니저님, 정말 우리 모두 과분하게 사랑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네, 스태프들한테도 배우들한테도 서로가 많은 힘을 줬던 공연인 것 같아요. 네. B Class라는 작품은 아픔도 있고 기쁨도 있고 치유도 되는 그냥 한 계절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관객분들도 배우들도 그렇게 느끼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계절은 돌고 돕니다. 네. 제가 뭐라고 약속을 드릴 수 있겠어요. 다만 만드는 사람으로서 이 공연이 이렇게 다시 찬사를 받고 배우들이 기뻐할 수 있는, 또 관객분들이 사랑해 주실 수 있는 이 공연이 언젠가 다시 무대 위에 올려지기를 저도 여러분과 함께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소감은 이렇게 하고요. 저희가 끝나기 전에 포토타임 하기 전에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가 소품용 사진이 있죠. 그래서 관객분들은 소품용 사진을 아직 한 번도 보신 적은 없고 저희가 실제로 사진을 찍어서 이제 그걸 소품으로 쓰고 있는데 그거를 여기 계시는 분들 한 분들 이제 뽑아서 이제 좌석번호로 발표를 하고요. 끝나고 MD 부스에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뽑아주시고요.
1층 밖에 없죠. 6열 6번. 누구세요? 어디 계세요? 제가 직접 드리겠습니다.
1층 1열 7번.
8열에 4번.
어디 계세요? 네.
8열 6번.
자, 손 들어주세요. 네.
여기는 3층이니까 3층. 3층 맞잖아요. 자, 4열 12번.
극장 객석 단밑 10열 10번이요. 손 들어주세요. 뛰어갈게요. 어디 계세요? 손 한번 번쩍. 10열 10번. 네네.
발 조심하시고요. 1층 5열 7번. 어디 계신가요?
네, 4열 9번이요.
1층 1열 5번.
저기 올라오시고요.
1층 2열 5번.
그리고 최민호 대표님.
2열 11번.
자, 그러면 비록 좀비에서 돌아오지 못했지만 김대현 걸 대신하여 오인하 연출님, 네, 김대현 배우님 대신해서 잘 뽑아주세요.
2018년 자, 7열이네요. 럭키 세븐. 7열 17번 어디 계세요? 오. 대현이 형이 준다고 생각하시고.
네, 그러면 비록 좀비가 되어서 돌아오지는 못하였지만 김대현 배우가 어딘가에 있다고 생각하고 마지막 B클래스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자, 가운데를 바라봐 주시고요. 귀엽고 깜찍한 포즈 한번, 네, 가시죠. 아, 또 펼치시는 거예요? 상자? 한번 뭉치실래요? <laughs> 네.
우리 키는 작지 않으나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이는 친구들아 앞에서
네. 그러면 일단 가운데를 바라봐 주시고요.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어수선하죠, 저희가. 네. 자, 가운데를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오른쪽 45도로 조금만 틀어주십시오. 네. 자, 센터 보시고요. 왼쪽 45도로 가겠습니다. 네. 네. 이제 정면으로 보시고 마지막으로 네.
저희 클래스 한번 할까요?
네?
저희 구호 한번 할까요?
그럴까요? B Class 구호 한번 마지막으로.
아니지. 형 해주세요. 저희 공식 구호가 있으니까 이거 관객분이 만들어주신 건데 형님이 설명해 주시면 다 같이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하세요. 베스트 클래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졸업식 마치도록 하고요. 2018년도 B Class 시즌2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배우들이 말씀하신 대로 시즌3가 돌아올 수 있기를 모두가 염원하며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